이제 또 술 한잔 드시고 옆에 이제 <laughs> 여성분들이 또 이렇게 타시는 분들이 있죠. 그 다음에 또 여성분들이 아유 기사님, 아유 기사님 뭐해, 아유 블랙박스 좀 꺼봐. 나는 이 여자가 이상하더라고. 이게 뉴스에 나온 거예요. 이 여자가 이상하더라고. 오빠 블랙박스 좀 꺼봐 막 그래. 그러니까 택시기사님이 아니 블랙박스를 왜 꺼요? 아니 끄면 안, 이거 자동이야, 안 꺼져 막 이랬대. 그러니까 아이 꺼봐, 저 끌 수 있어, 꺼봐 <laughs> 이렇게 한 거야. 그러더니 오빠 나 좀 만져줘. <laughs> 별의별 여자들이 다 있죠. 예? 또 어떤 여자분들은 오빠 아유 나 외로워, 아유 연애 좀 해, 아유, 오빠 하루에 얼마야? 오빠 하루에 사납금 얼마야? 아유 하루에 얼마면 돼? 아유 20이면 돼? 아유 내 20만 원 줄게. 나랑 노래방도 가고, 아유 나랑 술 한잔 먹어. 아유 <laughs> 나 외롭다니까? 아유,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택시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늘 운행하실 때는 우리 여자분들 특히 조심하셔라. 그 다음에 조수석은 웬만하면 의자를 앞으로 쭉 당겨놔라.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또 여름철에는 여성분들이 옷차림이 가벼워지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짧은 미니스커트, 그 다음에 뭐 여기도 막 요즘 뭐 시원시원하게 다니니까, 근데 그런 분들이 또 술 한잔 먹으면 우리 기사님들한테 자꾸 저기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뭐 그게 그냥 지나치면 상관이 없습니다만, 만약에 이 기사님이 뉴스에 나온 기사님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<laughs> 여자가 오빠 블랙박스 좀 꺼줘봐, 아니 꺼봐, 오빠 나 좀 만져줘 <laughs> 이렇게 해갖고 만약에 블랙박스 껐어, 예를 들어서. 아이고 또 이제 <laughs> 탁탁 만졌네, 예를 들어서. 아유 아유 고아 고아, 아유 아유 고아, 아유 고아 고아, 막 허벅지도 만지고 가슴도 만지고, 아유 막 허리도 막 이렇게 했어, 예를 들어서. 근데 그 여성이 갑자기 돌변을 해서 112 신고를 하거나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? 예, 인생 족되는 거예요. 믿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좀 조심하셔라. 그리고 지금 보니까요, 제 주변에도 그렇고 블랙박스 좀 한번 가끔씩 확인 좀 한번 해보세요. 내 차에 있는 블랙박스가 과연 녹화가 잘 되고 있나? 좀 확인 좀 해보시고요. 이 블랙박스 안에 메모리 카드 있잖아요. 야, 이것도 이 포맷을 했는데도 이게 녹화가 안 되네. 그 메모리 카드 당장 바꿔야 돼요. 그리고 메모리 카드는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두 개를 갖고 다니셔라. 하나는 껴서, 하나는 했다가 나중에 혹시나 내가 깨름직한 일이 생겼다? 빼시고 새 거 달고 가서 집에 가셔서 하나 저장시켜 놓고 또 다시 갖고 다니고 이러셔야 됩니다. 우리 특히 우리 남성분들 조심하셔야 돼요. 예, 조심하셔야 돼. 그리고 만약에 요즘은 이렇게 오빠 블랙박스 꺼봐. 아, 나 좀 만져줘. 아유, 오빠, 어머, 어머, 어머. 오빠, 오빠 가슴 너무 좋다. 어우, 오빠 팔뚝 너무 좋아. 어머, 어머, 어머. 오빠 허벅지는 왜 이렇게 좋아? 이렇게 만지잖아요. 만약에 우리 기사님들이, 여자분이 손님이 탔는데 그렇게 만지잖아요. 예, 그때는 우리가 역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여성분을 성추행으로 우리가 고소를 할 수가 있어요. 그거 그냥 지나치지 마. 아유, 아유, 왜 그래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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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날 만져주는, 아유, 아유. 이렇게 좋아하지 말고 성추행으로 신고하라고요. 예? 날 만져줘서 좋아하지 말고. 왜냐면 그것도 성추행이 되죠. 네, 성추행이 됩니다. 저도 예전에 법인택시 할 때 <laughs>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<laughs> 있었는데, 그러니까 그런 거에 시말리기 싫으면, 왜냐면 블랙박스에 어차피 탔으니까 블랙박스에 저장이 다 됐잖아요. 다 돼 있기 때문에 성추행으로 고소하셔라. 그래야 나중에 뒤탈이 없다. 그 대신에 절대 만지지 마세요. 손끝 하나 대지 마세요. 네, 손끝 하나 대지 마세요. 블랙박스다 이렇게 피해 있어. 이렇게. 아이고, 아이고, 왜 그래? 아이고, 난 싫다니까 왜 만져요? 싫다는 의사를 표시를 해야 돼. 그래야 성추행이 돼. 아유, 막 어머 어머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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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내 가슴을 만져주는 거야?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아유, 왜 그러세요? 아유, 아주머니, 아니 아가씨 왜 데리고 왜 만져? 아유, 나 싫다니까. 예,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확실한 거부 의사가 있어야 성추행이 됩니다.